십오, 십삼 정도까지 가보자 얘들아. 그러면 십오 곱하기 십삼은 얼마야? 십사 플러스 일, 십오, 십사 마이너스 일, 십삼이니까 백구십육, 마이너스 일이니까 백구십오. 아, 여기까지 되는구나 라고 알 수 있겠죠. 그럼 n의 개수는 모두 몇 개다? 열세 개. 이런 식으로 푸는 거예요. 알았어. 선생님 말 무슨 말인지 이해 가지. 이 방법이 중학교 방법이야 얘들아. 중학교 방법이야. 그러면 고등학교 방법은 뭐냐? 고등학교 방법 아직 나오진 않았는데 이렇게 하는 거야. 알파랑 베타가 두 근이니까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이예요. 두 근의 곱은 마이너스 n인 거지 얘들아. 두 개를 더해주면 알파 베타 플러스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이너스 n 마이너스 베타 플러스 양쪽에 일을 더해요. 근데 이거는 알파 베타 플러스 일 더하기 베타 플러스 일은 여기 숫자가 없어가지고 이거는 애매하구나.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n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일 베타 플러스 일이 마이너스 n 마이너스 일 이런 식이 되잖아요. 얘들아. 됐어. 선생님 말 무슨 말인지 이해하죠? 오케이? 그러면 이건 너무 찾기가 많다 얘들아. 여기 n이, 여기 물론 n이 얘들아 정수니까 얘들아 n이 정수니까 집어넣어서 할 수는 있는데 요거보다는 요 방법이 조금 우월합니다. 그런데 아 이런 식으로 접근하는 문제들도 있다는 거 너네 꼭 기억을 해야죠 얘들아. 알겠어? 이건 n이 사라지지 않아서 그렇게는 안 되겠다. 오케이? 자, 일단 요거는 얘들아 놔두고요. 요렇게만 정리하세요. 육십삼 번, 육십사 번, 육십육 번 정리하세요. 시작.
자, 됐죠? 사실 이 문제는 얘들아 루트 안에 넣어서 하는 게 더 있어요. 이게 정석에 다 나오는 이야기예요. 근데 일단 이건 넘어갈게요. 그냥 지금은. 자, 보자 얘들아. 이제 지금부터 이제 조금 음, 까칠한 문제들이 얘들아 드러난다 얘들아. 오케이? 자, 육십구, 칠십, 칠십일 번이야. 육십구 번 보자 얘들아. 에프엑스를 이 엑스 마이너스 삼으로 나눴을 때 몫을 큐엑스를 나머지를 알이라고 한대. 에프엑스를 이 엑스 마이너스 삼으로 나눴대. 몫이 큐엑스고요. 나머지를 알이라고 한대. 얘를 이 큐엑스 플러스 일로 나눴대. 그럼 얘는 맨 마지막에 이 큐엑스 플러스 일로 나누는 거야. 그럼 여기 몫이 나오고요. 여기 나머지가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선생님이 얘기했지. 얘는 이렇게 세팅이 중요하다고. 나머지 정리는 세팅이 중요해요. 그래서 이렇게 세팅한 걸 이렇게 바꿔주면 되는 거야. 알았어. 어떻게 바꾸는지 보자. 얘는 이를 앞으로 꺼내고요. x 마이너스 이분의 삼 큐엑스 플러스 R. 이렇게 R은 숫자지 얘들아. R은 숫자예요. 그럼 얘는 이큐엑스 x 마이너스 이분의 삼 플러스 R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지. 그러면 어, 밑에가 조금 짧을 수도 있겠다. 그러면 얘가 어떤 모양이 돼야 된다고? 이 큐엑스 플러스 일 이 모양이 되어야 된대 얘들아. 그쵸? 이 모양이 되어야 된대. 앞에 이게 나와야 된대. 그러면 얘가 x 플러스 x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 지금 붙어있잖아. 그치? 그럼 얘랑 얘랑 곱해볼게. 여기 봐봐. 여기 얘랑 여기 얘랑 곱하면 얘가 나오지. 그죠? 얘랑 얘랑 곱하면 그게 안 나오잖아. 엑스 일, x 마이너스 이분의 삼만 나오지. 그러니까 얘가 더해줬으니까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분의 삼을 해줘야 돼 얘들아. 알았어. 오케이? 다시 얘랑 얘랑 곱하면 요거라니까 멀쩡한 식에 이걸 더했잖아. 그러니까 얘를 한번 빼줘야 된다고. 플러스 r. 이렇게 되는 거예요. 선생님 말 무슨 말인지 알겠어? 이제 세팅이 끝났어요. 얘가 몫이고요. 아, 얘가 제수 나, 얘로 나눴더니 얘가 몫이고 얘가 뭐가 되는 거야? 나머지가 되는 거야. 됐어? 이해 가지? 그러면 이제 얘가 알엑스라고 하는 거야, 얘들아. 알엑스, 얘가 알엑스인데 이 알엑스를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로 나눴대. 알엑스를 x 마이너스 일로 나눴다는 건 뭘 구하라는 얘기야, 얘들아? 알원을 구하라는 이야기죠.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분의 삼 플러스 r이니까 r 마이너스 일, r 마이너스 이분의 일, small r이 아니라 large r. r 마이너스 이분의 일, 어? r 플러스 이분의 일이야? 잠깐만. 아, 맞다 얘들아. 여기가 마이너스니까 플러스다 얘들아. 그죠? 어. 왜냐면 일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지 마이너스니까 플러스가 나와야죠. 오케이. 요렇게 된다. 오케이? 요거는 요거이고 요거이다 라고 얘기해주면 되겠다. 됐어요. 선생님 말 무슨 말인지 이해하죠? 아하, 이런 문제 뭐가 중요하다? 세팅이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칠십 번이요.
상수가 아닌 두 다항식 에프엑스가 있다. 에프엑스를 지엑스로 나눴을 때 몫이 큐엑스가 나머지. 자, 에프엑스가 있는데 에프엑스를 지엑스로 나눴대. 에프엑스를 지엑스로 나눴어. 몫이 큐엑스고 나머지가 알엑스예요. 이렇게 된단 말이지. 됐어. 이해하지? 자, 그랬을 때 얘네가 기역을 보자. 기역. 기역은 일 마이너스 지엑스 일 마이너스 지엑스 에프엑스를 지엑스로 나눴대. 자, 그럼 볼게. 이거는 일 마이너스 지엑스의 에프엑스가 뭐지 얘들아? 지엑스 큐엑스 플러스 알엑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지. 됐어. 이해하지? 얘랑 얘랑 곱하면, 얘랑 얘랑 곱하면 지엑스 큐엑스, 얘랑 얘랑 하면 마이너스 지엑스의 제곱 큐엑스, 얘랑 얘랑 하면 마이너스 지엑스의 알엑스, 얘랑 얘랑 하면 더하기 알엑스. 그러면 이 식들이 모조리 같은 거예요. 여기 얘랑 여기 얘랑 여기 얘가 모조리 같은 식이야. 얘들 하나같이. 됐어. 얘를 뭘로 나눴대? 얘를 지엑스로 나눴대. 지엑스로 나누면 세팅이 어떻게 되는 거야? 지엑스가 있고 얘가 세팅이 지엑스, 이 식을 지엑스로 나누면 지엑스의 세팅 몫과 나머지가 오면 되는 거잖아. 이제 이렇게. 됐어. 그럼 얘는 여기 지엑스, 여기 지엑스, 여기 지엑스가 있으니까 지엑스를 앞으로 끄네요. 몫은 큐엑스 마이너스 지엑스 큐엑스 마이너스 알엑스. 이게 몫이고요. 나머지는 뭐가 된다? 알엑스가 된다. 그래서 일 마이너스 지에프엑스를 지엑스로 나눴을 때 몫을 피엑스라고 하고 나머지를 알투엑스라고 한다면 무슨 말인지 이해하죠? 이 피엑스, 여기는 이 파란색 물결 무늬는 여기 얘가 되고요. 됐어. 이 알투엑스는 뭐가 된다? 원래 있던 알엑스가 된다는 거예요. 알았어. 무슨 말인지 여기까지 이해하죠? 자, 그래서 기역은 맞는 이야기지. 얘를 알엑스로 나누면 이렇게 된다라는 거예요. 알겠어? 두 번째.
지엑스로 나눌 때 몫과 나머지가 서로 같지 않다. 그치, 얘가 몫이고 얘가 나머지잖아. 물론 같을 수도 있겠지. 같을 수도 있지만 다를 수도 있잖아 얘들아. 얘랑 얘랑 어떻게 무조건 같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어? 오케이? 그렇기 때문에 아, 같을 수도 있지만 다를 수도 있는 거지. 이 번은 맞아요 얘들아. 디귿 봅시다. 에프엑스가 지엑스 플러스 일로 나눠 떨어진대. 에프엑스가 지엑스 플러스 일로 나눠 떨어진대. 에프엑스는 뭐야? 지엑스 큐엑스 더하기 알엑스. 이게 에프엑스지. 얘가 지엑스 플러스 일로 나눠 떨어진대. 그럼 몫은 뭐야 얘들아? 에이치엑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지. 그럼 다시 볼게. 지엑스 큐엑스 플러스 알엑스는 지엑스 에이치엑스 플러스 에이치엑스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죠. 됐어. 그러면 에이치엑스가 큐엑스랑 같으면, 에이치엑스랑 큐엑스랑 같으면 알엑스는 에이치엑스니까 큐엑스랑 알엑스랑 같겠지 얘들아. 그런데 에이치엑스랑 큐엑스랑 같으라는 보장이 있어 없어? 없단 말이야. 다시 봐봐. 여기 얘가 있고 여기 얘가 있을 때 얘들아. 다시 됐어. 자, 여기 얘가 이거랑 얘가 얘로 나누어 떨어진대. 여기까지 좋아. 얘가 여기로 나누어 떨어진대 얘들아. 그럼 여기 얘가 몫이 되고 여기 얘가, 그러니까 여기 얘가 얘, 얘가 몫, 얘가 제수고 얘가 몫이잖아 얘들아. 무슨 말인지 이해하지? 얘를 펼쳐주면 이렇게 된단 말이야. 얘랑 얘랑 같을 수도 있지. 에이치엑스가 큐엑스에서 알엑스가 큐엑스랑 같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아닐 수도 있다는 거지 얘들아. 됐어. 무조건 큐엑스랑 알엑스랑 같다라고 이야기할 수 없다는 거예요. 알았어. 그래서 정답은 몇 번이다? 삼 번이다 라고 이야기하면 됩니다. 얘들아, 오늘은 얘들아 끝까지는 다 못할 것 같아요. 끝까지 다 못하고 칠십 번까지만 할게요. 알겠어요? 어... 그 다음 것도 만만치 않기 때문에 얘들아 일단 잘 정리해가면서 하도록 할게요. 오늘은 칠십 번까지 하고 얘들아 너네 요걸 잘 정리해서 어, 공부를 하고 이제 다음 주부터는 얘들아 어떻게 보면 오픈이 될 수도 있어요. 아, 이거 이미 오픈된 다음에 수업이 될 수도 있겠구나. 오케이. 요거 일단 잘 정리하고요. 나머지 또 공부할 부분 선생님들이 알려주실 거니까 그거 잘 따라서 하길 바란다. 오늘 너무 수고했고 얘들아 꼭 복습하기 바란다. 알겠지? 일 번부터 칠십 번까지 하나하나 쌓아간다는 느낌으로. 알겠어? 수고했다 얘들아. 안녕.